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혜진 선수의 그 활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 투수 옆 스칩니다. 유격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. 아, 좋은 수비. 자, 한상훈. 자, 투수 옆 스치는 거의 안타성 타구를 날렸는데 유격수 손시헌이 어느새 거기가 있었나요?
자, 지금 손시헌 선수 수비요. 정말 대단하지만 늘상 저런 수비를 하기 때문에 <laughs> 이제는 손시헌 선수의 저런 수비가 감탄사가 안 나오네요.
네. 네. 그렇죠.
일반사처럼 너무 쉬운 정말 정확한 수비 참 보기 좋습니다.
네. 자, 투아웃. 자, 타석에 장성호 나왔습니다. 오늘 장성호 타격 좋았어요. 홈까지 밟았던 장성호.
자, 엔드란 사인을 자, 지금 보시죠. 손시헌 선수 가볍게 잡고, 네, 그리고 정확한 송구.
잡아서 한 바퀴 돌면서 1루에 송구 아웃됩니다.
네.
네.
저 잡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저렇게 돌고 난 다음에 정확한 송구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.